네. 방탄소년단에 관련된 뭐 경제적 효과 분석이 뭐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최근에 고려대학교 연구팀이 또 하나의 그런 뭐 경제적 분석 효과를 내놨죠. 그런데 2019년 서울 파이널 공연에 대해서만 분석을 한 거예요. 이것만 해도 참 대단했는데 10월 26일, 27일, 29일 서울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열린 파이널 콘서트의 직간접적인 경제 효과에 대해서 밝혔어요. 이게 9,229억 원 정도다, 이렇게 고려대 연구팀이 밝혔죠. 사실 이게 지난 5월부터 6개월간, 그러니까 미국과 남미, 유럽, 아시아, 아랍 등 세계 곳곳에서 투어를 했는데, 이것의 이제 파이널 무대가 바로 서울 콘서트였는데, 이때 몇만 명이 모신지를 알죠? 예, 한 3일간 13만 명이 이제 몰렸는데, 직접 효과와 간접 효과를 이제 분리해서 이렇게 추정을 한 거죠. 그래서 직접 효과는 3,307억 원, 간접 효과는 5,922억 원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이게 올해 안에 발생할 간접 효과가 2,641억 원, 향후 5년 내에 발생할 간접 효과가 3,281억 원 이렇게 분석이 됐어요. 이 정도는 사실 중견기업으로 분류가 되는 이제 그런 것을 훨씬 뛰어넘은 건데, 3년 평균 매출이 1,500억 이상이면 중견기업으로 분리가 되는데, 이런 중견기업을 3일간 콘서트에서 중견기업 6개의 매출을 기록을 했던 거죠. 그래서 직접 효과는 뭐 티켓 판매비, 중계 극장 대관료, 뭐 브이라이브 중계료, 공연장 대관료, 무대 설치 비용, 또 각종 인건비, 관객 숙박비, 여기에 교통비와 관광 지출 등의 어떤 직접적인 그런 돈을 지불한 수익을 직접 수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당연히 이제 이 직접 수익 창출이 가계소득에 뭐 효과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뭐 소득주도 성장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소비 증가 효과, 생산 파급 및 부가가치 유화 효과, 또 외국인 관광객의 한국 재방문 효과 등이 이제 간접 효과에 이렇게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이제 주목하는 것은 외국인 방문객이 증가했다는 점에 이제 초점이 맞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콘서트 때문에 총 18만 7천여 명의 외국 방문객이 유입이 된 것으로 잠정 추적이 됐는데, 직접 공연을 관람한 외국인 한 2만 3천여 명 정도 되고, 그래서 한 사람당 평균 3.28명과 동행해서 10만여 명이 서울을 방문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냥 혼자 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 명과 같이 오고요. 또 공연장에 가서 보고 또 다른 일행과 즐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 홍보 효과로 외국인 방문객이 한 8만 7천여 명 더 방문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외국인 방문객 수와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외국인 방문객이 28만 명 정도 됐는데, 이번에 이제 13만 명 정도가 방문을 이제 더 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제 한 18만 7천여 명 정도 이렇게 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방탄소년단 콘서트 때문에 방문한 이제 외국인이 평창 동계올림픽 방문객 28만 명의 67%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공 등 교통, 숙박, 외식, 쇼핑 등에 들어간 직접 비용과 향후 재방문 의사를 밝힌 외국인이 5년 내에 소비할 금액 등을 합한 직간접적 경제 효과도 6,321억 원 정도 이렇게 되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방탄소년단이 평창 동계올림픽 열린 그런 기간만큼 공연을 했다 그러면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방문했던 이 외국인 방문객보다 훨씬 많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방탄소년단의 공연 자체만으로도 올림픽 효과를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하는 놀라운 잠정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콘서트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공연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 쇼핑과 또 관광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부대적인 어떤 한국 문화에 관련된 인식들을 넓힐 수 있는 직간접적인 효과가 충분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과 관련된 개념이 바로 엔터투어먼트라고 하는 것인데요. 엔터투어먼트와 이제 비교해 보면 이제 공연 투어먼트 이걸 이제 대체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케이팝이 이제 단순히 브로드웨이 같은 그런 뮤지컬이나 연극에만 초점이 맞춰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pop culture의 관점에서 엔터투어먼트라는 개념을 접목시켰을 때 이 케이팝 관련 공연이나 콘서트를 보고 쇼핑이라든지 그리고 관광, 여행, 식도락, 그리고 문화재 관람, 미술관, 박물관 관람 등을 통해서 또 지출을 하게 되고 또 한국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는 현상들이 더 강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방탄소년단만 있어도 이렇게 엔터투어먼트가 가능해지고 그래서 경제적 효과뿐만이 아니고 우리나라에 대한 인식, 그래서 브랜드 제고 효과까지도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것을 실제로 서울 공연을 통해서 또 혹은 부산 공연을 통해서 계속 방탄소년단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우리가 이제 K-팝이 단순히 아이돌이고 또 아이돌을 좋아하는 단순히 일부 젊은 세대만의 문화가 아니고 이것은 국가 전체적인 경제적, 또 외교적, 또 정치적 문제하고 밀접하게 맞물려 있는 그런 사안이라는 것을 좀 새롭게 다시금 인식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